몽키.
안녕하십니까, 레드몽키입니다. 저 옷 이쁘죠? 네, 레드몽키입니다. 레드몽키. 우리 그 대디몽키가 촬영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또 챗GPT로 <laughs> 로고를 만들어서 저랑 꼭 닮은 티셔츠를 만들어줬어요. 레드몽키가 그려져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오늘 강의는 기술적인 강의보다 제가 이 테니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전달해드리고 싶은 이론적인 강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원래 처음에 유튜브를 다시 시작할 때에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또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공치는 이런 기술적인 강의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좀 미루다가 오늘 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익숙함을 좋아하지 말고 어색함을 즐겨야 한답니다. 여러분들 테니스를 치시면 참 테니스 어렵죠? 예, 저도 어렵습니다. 저도 저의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기술에 대한 연습도 하고 시합도 많이 나가고 하는데요. 테니스 정말 어려워요. 테린이는 테린이 기준에서 어려울 거고, 중급자는 중급자 기준에서 어려울 거고, 상급자는 상급자대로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세계적인 선수들도 top5 안에 들지 못하면 테니스가 어려운 것이죠. 테니스 플레이 안에서 내가 어려워하는 샷들이 꼭 있다는 것이죠. 그걸 해결하지 못한다면 테니스는 계속 어렵습니다. 반복적인 동작을 몸에 주입시키다 보면 몸에 익숙해지는 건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테니스는 다양한 상황의 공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는 기술들을 내가 보완하지 못한다면 에러는 당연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지도자로 24년, 그리고 선수 생활로 12년, 총 36년을 테니스를 쳤습니다. 그런데 불과 10년 전부터 제가 그 전에 쳐왔던 동작은 하나도 없어요. 모든 동작에서 싹 다 바뀌어 있습니다. 제가 26년 동안 쳐왔던 테니스 동작을 10년 동안 지금 계속 계속 바꿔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앞으로도 계속 바꿔나갈 예정입니다. 현대 테니스는 계속 발전하니까요. 오늘의 강의 주제 내용과 같이 이 익숙함을 좋아하지 말고 어색함을 즐겨라는 뜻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코치님이 새로운 동작을 알려주고, 새로운 타법을 알려주고, 새로운 스텝을 알려주고, 새로운 타이밍을 알려주고, 새로운 밸런스를 알려주고, 왜냐하면 상황에 맞는 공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배워나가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배우시는 국화부, 오픈부, 전국 신인부 이런 분들도 보면 초급자 때부터 배워왔던 이 습관들이 아직도 그대로 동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잘 이해하셔야 될 내용은 동작을 바꾸라는 게 아니라요, 새로운 동작을 배우라는 뜻입니다.
동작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테니스 동작에서 벗어나는 동작을 하고 있다면 조금 교정이 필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셨던 동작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동작을 또 배우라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배우셔야 됩니다. 내가 플랫하게 치는 공을 추구한다면 스핀 주는 것도 배워야죠. 또 반대로 스핀 주는 것만 내가 추구한다면 플랫하게도 칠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잘하고 계시는 거는 장점입니다. 장점. 그 장점은 살리되 새로운 상황에 맞는 샷들을 배워나가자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에 유튜브에 올리는 이런 강의 내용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새로운 상황의 공들을 배울 수 있는 강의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클럽에 나가보시면 상급자들이 하시는 얘기가 다 다르죠. 어떤 분은 밀어쳐라, 어떤 분은 당겨쳐야 된다, 어떤 분은 스윙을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립은 이렇게 잡아야 된다. 다 다릅니다. 그분들이 잘 치는 장르들도 다 다르죠. 여러분들은 뭐라고요? 다 할 줄 아셔야 돼요. 원래는 내가 공을 앞쪽으로 밀어치는 게 주장점인데 길게 왔을 때 밀지 않고 끊어치는 거를 에라를 해도 도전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첫 변화입니다. 느낌이 이상하지만 그게 변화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아, 이게 상황에 따라 다 달라지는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저는 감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국 동호인 테니스 레슨에서 가장 문제점은 바로 예측된 레슨 트레이닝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항상 정해진 샷에 대한 레슨의 비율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 포핸드면 포핸드만 계속 똑같은 높이에 똑같은 속도의 공, 그리고 백핸드면 백핸드만 똑같은 높이에 똑같은 속도에 똑같은 강도. 포핸드 발리도 백핸드 발리도, 예를 들면 발을 들어오면서 앞으로 공격하는 발리면 계속 공격하는 발리. 여러분 시합 때 그게 되던가요? 안 됩니다. 물론 똑같은 높이에 똑같은 강도에 똑같은 위치의 공들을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이 주입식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게 해야지만 어느 정도의 감각을 습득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계속적으로 오래 하니까 문제라는 거죠. 그때부터는 어떠한 문제점이 생기느냐? 바로 예측을 하는 습관이 생겨버립니다. 예측을. 이런 분들 많이 보셨잖아요. 스플릿 하면서 벌써 백스윙 하는 분들. 공을 던지도 않았는데 벌써 포핸드 쪽으로 넘어가는 분들. 레슨할 때도. 그죠? 많이 보셨죠? 여러분도 그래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나 레슨할 때는 잘 맞는데 랠리하면 안 돼. 나 랠리할 때 코치님과 랠리할 때 잘 되는데 게임하면은 공을 하나도 못 넘기겠어. 나 게임할 때 우리 동네에 있는 이 테린이 클럽에서 치니까 잘 되는데 중급자 클럽에 가니까 못 치겠어. 나 중급자 클럽인데 우리 클럽에서는 게임하면 전부 다 이기는데 개나리부 시합을 나가니까 계속 예탈해. 이게 바로 익숙한 상황에서 새로운 상황을 접하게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정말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모든 스포츠를 습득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론적 훈련입니다. 내가 이 동작이 어떤 논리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해야지만, 머릿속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야지만 내가 어떠한 연습을 어떠한 느낌으로 치겠어라는 어느 정도의 답이 나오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바로 주입식 훈련입니다. 근육 기억이죠. 머슬 메모리라고 하는데요. 네, 몸이 기억하도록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주입식입니다. 포핸드는 반복적으로, 백핸드만 반복적으로. 세 번째는요, 바로 본능적 훈련입니다. 사실 저는 이 본능적 훈련은 몸의 순간 반응에 대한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본능적으로, 예, 순간적으로. 우리가 주먹이 날라오면 이래 대고 있는 게 아니라 피하는 것처럼 테니스에서 순간적인 몸의 반응 속도가 팍팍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중에 한 개라도 빠지면 안 돼요. 그런데요, 테니스 티칭이 왜 어려운 줄 아세요? 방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요소를 배우는 분들의 운동신경의 능력에 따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계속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분은 주입식 훈련을 좀 하다가 그 다음 또 이론적 훈련 갔다가 다시 또 본능적 훈련 갔다가 다시 또 이론 갔다가 다시 주입식 갔다가, 이거를 코치가 이 배우는 분의 또 주 레슨을 몇 회 하는지에 따라 이걸 계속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이걸 컨트롤 해줄 수 없으면 바로 주입식이 계속 반복적으로 된다는 거죠. 이론적 훈련은 뭐죠? 다양한 테니스에 대한 지식이잖아요. 주입식은요, 트레이닝 방법들이고, 본능적은요, 순간 몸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반응하는 것이죠. 그래서 테니스 티칭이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다양한 분들의 운동 능력, 성격, 성별 다 다르니까요. 그래서 지도를 오래 할수록 많은 분들을 대해봤기 때문에 티칭의 능력이 다른 것이고요. 쪽집게처럼 잘 집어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잘 걸으시죠? 잘 뛰시잖아요. 이거를 못 걷고 못 뛰는 분들에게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서 주입식 훈련으로 뭔가 가르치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바로 머리를 잡게 될 겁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걷고 뛰는 것이 원리적으로 엄청 복잡하고 힘들어요. 힘주는 원리도 다 다르고요.
그렇겠죠? 오늘 이 강의를 잘 이해하셔서 앞으로 레슨을 받으시든 뭐 새로운 동작을 배우실 때 어색한 거를 자꾸 극복하려고 해보십시오. 계속 어색한 거를 극복하려고 하시고 즐기십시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테니스 실력은 계속 끊임없이 향상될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